배우 한석규가 첫 OTT 드라마를 선택했습니다. 한석규는 강창래 작가의 실화를 바탕으로 한 동명 도서 원작의 왓챠 오리지널 드라마 오늘은 좀 매울지 몰라에 출연을 확정했습니다. 오늘은 좀 매울지 몰라는 이혼 후 대장암 선고를 받은 아내를 위해 밥상을 차리는 남편의 부엌 일기를 그린 휴먼 드라마입니다. 암투병 중인 아내를 위한 밥상을 차리면서 써내려간 작가의 메모를 엮은 원작으로 슬프고도 아름다운 이야기로 많은 독자들에게 뭉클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한석규는 사십 대 후반의 번역가이자 인문학 강사 창욱 역을 맡으며 보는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진정성 있는 연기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역할과 장르를 가리지 않는 열연으로 신뢰감을 선사했던 한석규는 대장암 말기로 생애 마지막을 맞이하는 아내를 위해 요리하겠습니다. 에스비에스 낭만닥터 김사부투 이후 이 년 만에 돌아온 그가 어떤 활약을 펼칠지 이목이 집중됩니다.